뉴페이스인데 흠돌이 어몽하더라고. 오늘은 어몽보다는 살짝 신박하게 약간 이런 느낌. 내가 보기엔 오늘 약간 일반 게임 이 연승 할시 바로 빠꾸 없이 뭘 한다? 뭐 어몽어스 바로 할게요. 롤하는 거 보세요. 제가 아... 현명한 선택이에요. 아우 됐다. 여러분들 더블유 찍었잖아요 지금. 아, 아, 뭐 더블유 찍었어. Q 찍어야 되는데. 아, 말 걸지 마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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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이스. 형님 안녕하세요. 나이스. 뭐냐고. 좋습니다. 우인님 안녕하세요. 나이스. 뭐야?
졸라 무서워. 왜 이래?
나이스. 잡아 잡아 잡아. 아, 샤발.
나갔네?
존나 못한다뇨.
아, 이거 월, 월드 트롤이야, 월드 트롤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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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. 자, 이거 됐다. 어?
아, 또 나, 나한테 당했네. 아우,
잘했다. 할 거 다 했다. 나이스.
어, 존나 세. 뭐야, 이 새끼? 이겼다, 이겼다.
별거 없네요. 별거 없어.
오케이,
바로 저 마이크 될게요. 아, 잠시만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쓰리, 쓰리 bottom 오바야.
아, 씨발, 정신이 이거.
이거 들어온다고? 이거 들어온다고? 나이스. 나이스. 제가 할게요. 수고요. 어우, 좋습니다. 깔끔하게 삼천 원 먹고 삼천이백 원. 나이스. 수고연.
나이스. 나이스. 가야 돼. Nice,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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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! 싸! 가볍고요. 이거 진짜 캐리다, 캐리. 맞아요. top 가고 상민님이 원딜 가시고.
우르파 우르 우르파 할 거지?
이거 갈게요. 세종님 안녕하십니까?
벌써 퍼블 하고 왔고요. 이게 바로 끝나까지.
Oh shit, oh shit.
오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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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
야. 어.
오십.
Nice, nice.
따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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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발쪽 바로 갑니다.
Nice.
따발쪽 바로 가요. 와!
Nice 뭐냐?
피하고
어, 어, 나이스. 와. 어, 나이스. 오, 오, 오. 가나, 가나?
도망가. 아, 게임 끝났습니다.
나이스. 요 말 빼면은,
아.
형이랑 삼 연승까지 해야 돼.
캐리.
응, 됐어. 할만해.